내가 그거 잘할 수 있지. 자, 봐봐라.
니 어딨노?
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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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고수.
마, 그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해봐.
저기서 날아왔냐?
어.
오케이.
야, 해봐.
참나.
뭐하냐? 야.
<laughs>
<laughs> 똑바로 날아가야 될 거 아니야.
오케이, 깻물을 풀고 갑니다. 사,
싸.
음, 타,
<laughs>
쉽네.
뭐가 쉬워. 다 실패했구만.
<laughs> 자, 뭐 여튼 이 얼음 보트 코스 챌린지 하러 왔다.
내 기록 깨는 거야?
근데 여기는 기록이 없어. 클리어하고 못하고만 있어가지고.
그렇긴 해. 아, 이거 깰라고?
어.
그럼 일단 내가 게임을 좀 켜둬야겠네.
아, 일단 이제 챌린지 하면 준비물이 게임이라?
아이, 야, 솔직히 네가 계속 떨어지고 돌아가고 떨어지고 하는 걸 내가 지켜볼 순 없잖아.
그건 그래.
<laughs> 블럭.
Good luck. 자, 그러면 바로 게임 시작해봅시다.
야, 몇 번은 지켜봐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일단 내가 하는 거 한번 보자.
선생님의 시범.
음, 아주 스무스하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아, 아! 뭐 요 정도입니다. 예.
아, 근데 진짜 볼 땐 진짜 쉬워 보인다니까.
아까웠지만 뭐 이게 직접 하면은 일 단계부터 어렵죠?
아, 어려워.
<laughs>
이거 너무 어려워 진짜로.
어, 이게 살짝만 삐끗 그 방향키를 잘못 눌러도 보트가 휙 돈단 말이야. 이거 봐. 쉽지가 않아.
보기엔 참 쉬워 보이는데 이게 어렵다니까.
잘했고. 아! 내가 보기에는 여기가 최대 난제야.
아, 저기?
어, 여기가 최대 난제야.
근데 일단 저기까지 가면은 장족의 발전이지 않을까.
저기까지 간 적이 없었나?
없었지? 나 지금 방금 온 게 제일 멀리 온 거야.
아, 여기가 최고 기록이구나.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간 적이 없구나.
어.
음.
아우 씨. 이게 각이 널널해 보이는데 널널하지가 않아요 사실.
보트가 지멋대로 움직여. <laughs> 야, 난이도 좀 올려줄까?
난이도를 여기서 올린다고? 아니 야 에이, 삼지창은 난이도 올리는 게 아니고 못 깨는 거라니까요.
<laughs>
아, 안 보여? 저기요, 길이 점점 가려지고. 야, 이게 뭐야 이게.
삼지창도 이렇게 받기 힘들 거야. 기술 좋다.
잔디 블럭인가?
이거 뭐야?
야, 앞이 안 보여. 야, 이거 저거 같다. 저거 세차장 들어가면 있는 거.
아.
<laughs>
너의 보트, 그 쌓여있는 보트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보여주는구나.
첫 번째 구간에서 다 떨어지고 있다 지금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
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. 일 단계 증상이다. 머리를 비우고 플레이하는 경지에 이르렀다. 이제 이 단계 경지에 오르면은 아 이게 왜 안 돼! 와 같은 한탄 섞인 화를 내기 시작한다.
삼 단계는 뭔가요, 선생님?
삼 단계는 삼 단계는 흐느껴야 되지 않을까?
어, 제발!
처음으로 와봤는데 자, 소감이 어때 여기 느낌?
이게 저기로 빠져야 된다고? 약간 이 느낌?
<laughs> 뭔가 좀 이상하지 않냐 길이?
이상한데 이거?
여기서도 떨어지면 아웃이야 이거.
허허.
아 그래도 분발했네. 저기까지 가네 이제. 아 슬슬 느낌 오고 있어.
슬슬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
아 그냥 삼십 분만 게임 더 하고 올게.
어, 갔다 와. 후름라이드에 물 쏘고 있는 것도 아니고. 아이,
<laughs> 너 머리 맞았니? <laughs>
한 대 맞은 것 같은데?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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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이고 제가 얘기했죠. 여기서 떨어지는 건 아웃이라고. 근데 뭐 인정해줄게. 깼다고 쳐도 될 것 같아 여기까지. 음.
딱 다섯 번만 더 해보자. 다섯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이거 성공한 걸로 치고 나는 가겠어.
아 좋아 좋아.
자, 첫 번째 시도. 깬 걸로 할래.
<laughs> 야 잘했네.
야, 이 수많은 보트의 흔적들을 봐라. 이 뭐야 이거?
그러니까 의지의 한국인이었다.
리얼 점프 보트.
점프보트.